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휴림로봇을 보려고 합니다. 자, 휴림로봇 제가 약 2주 전에 주가가 급락할 때 오늘 하락의 의미 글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 저는 휴림이 더 올라간다라고 봤고, 실제로 휴림이 오늘 급등하면서 올해의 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선 제가 휴림로봇의 차트 위주로 일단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현 시점 기준으로 어떤 흐름인지를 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도대체 왜 약 2주 전에 주가가 빠질 때 별 의미 없다, 이거 더 올라갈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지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장이 꺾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수익 보겠다, 돈 벌겠다 이런 마음으로 접근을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한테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남기시면 돼요. 그럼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D에 휴림 이렇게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소통방은 우리 같은 종목 들고 있는 분들, 휴림로봇 주주분들 모여있는 공간이다 생각하시면 되고, 각자 의견 나누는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휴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네, 휴림로봇 일봉입니다. 자, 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제가 이 당시에 사실 주가가 밑으로 내려갈 때 특별하게 의미 없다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주가가 찔끔찔끔 회복을 하다가 오늘 속도가 확 붙으면서 자, 7,940원 올해의 고점을 올해 찍었습니다. 해서 일단 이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1년짜리 차트부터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휴림 1년짜리 차트입니다. 자, 휴림 1년짜리 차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원래는 지금 21년부터 해서 23년까지 여기에서 ABC 조정 파동을 받고 24년에 올랐어야 했는데 24년에 한 번 더 빠졌어요. 자, 그러고 나서 올해 지난 2년간의 움직임을 바로 회복을 했고, 일단 3,000원 중반대를 넘어가면서 여기 보이는 10년 평균 가격대 여기 위로 올라간 순간 휴림 사실 올해 급등은 확정이 났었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오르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올해의 고점을 찍었고, 물론 이제 앞자리 8 뭐 여기까지 간 건 아니지만 일단 주가가 많이 오르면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400% 넘는 주가 상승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휴림 같은 경우 자, 1년짜리 캔들은 개념적으로 볼 때 1월 2일부터 12월 30일까지죠. 자, 그러면은 이 캔들이 무조건 말일날 고점이다 뭐 그걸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1년이라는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연봉 보고 거래를 했으니 사실은 1년을 기다려서 요거를 끝까지 보는 게 맞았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휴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올라가는 흐름이 맞고, 자, 지금 차트만 봤을 때 요 패턴으로 딱 만들어진 종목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하이비전 시스템이라는 종목인데, 요 종목도 내년에 올해 휴림처럼 주가가 급등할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요 종목도 여러분들 관심 종목 추가하고 한번 눈여겨보세요. 자, 월봉 보겠습니다. 네, 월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여기 지금 이 구간 최근 10년 평균 가격, 5년 평균 가격 여기 돌파하는데 조금 힘들었지만 결론적으로 10월에 주가가 급등을 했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급등하고 눌림받고 올라가는 N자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급등하는 패턴이 몇 가지가 있는데 지금 월봉에서 나오는 N자 모양, 그 다음에 연봉에서 봤던 조정 3파, 그리고 작은 양봉, 긴 양봉, 이런 패턴들이 일단은 같이 어우러진 차트였고, 그래서 주가는 올해 주도 섹터로서 그리고 차트가 좋아서 일단 주가가 많이 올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해서 월봉이 올라가는 흐름이었기 때문에 제가 일단 주가가 급락했지만 큰 의미 없다, 무조건 더 올라간다라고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실제로 오늘 휴림로봇 주가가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주봉 보겠습니다. 네, 휴림 주봉 같은 경우에도 일단 여기 보이는 파란 라인, 제가 요게 되게 중요하다 그랬죠. 이 라인 자체가 일단은 무조건 타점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자, 9월에 여기 위로 올라왔습니다. 이때가 2,800원, 그리고 3,000원 중반대 돌파를 했고, 그러면 주가가 오름세를 보였지만 결론적으로 자, 이 구간 한번 보세요. 여기가 지금 보면은 빠진 거 3주, 오른 거 3주, 그리고 또 1주 빠지면서 여기도 ABC 조정 파동이 완성이 되면서 자리를 지켰고 주가가 2주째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패턴이라면, 제가 근데 예전에 그런 얘기 했었어요. 이게 1년 동안 많이 오르면 그 주가가 탄력, 잔재로 인해서 해가 바뀌고 1월에 또 가는 경우가 있다고 해서, 휴림 같은 경우는 일단 오늘 주가가 많이 올랐지만 이거 내년 초에 아마도 한 번 더 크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모든 흐름이 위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 매도 타이밍이 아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소통방을 잠깐 얘기하자면 오늘 휴림로봇 지금 네이버 종토방 가면은 완전 난리 났겠죠. 글 엄청 많이 올라요. 근데 그거 하나는 읽어볼 필요도 없고 시간도 없고, 읽어본다 한들 모든 글들이 여러분들한테 도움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다 휴림로봇 주주님들 모여있기 때문에 여기서 의견도 나눌 수 있고, 일단 궁금한 거 물어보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단타 추천도 조금 꾸준하게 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공간이다 해서 같은 종목 들고 있는 분들끼리 모여있는 공간이고 각자 의견 자유롭게 나누면서 말 그대로 소통하는 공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숫자 1 휴림이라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일봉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주가가 오르다가 급락을 했고, 그렇지만 여기 보이는 것처럼 21선 지켜내면서 지금 이렇게 이평선들은 완벽하게 정배열 구간을 유지하고 있고 모든 라인들 위로 캔들이 올라온 만큼 더 올라갈 명분을 갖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휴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위기가 끝났고 내년 초까지는 일단은 계속 보셔야 돼요. 그래서 주가가 쭉쭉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일단 뭐 10,000원이라는 상징적인 가격 혹은 뭐 9,000원이라는 가격, 이런 가격에 일단은 목표를 두지 마시고 그냥 쭉 한번 장대 양봉도 길게 나오면 그때 매도하겠다, 이렇게 마음 먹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매도하지 마시고 홀딩하시면 분명 여러분들 수익이 더 늘어날 거니까 휴림은 걱정하지 말고 지켜보시면 됩니다. 자, 아래 보이는 번호로 1이라고 저한테 한 글자만 남기신다면 제가 단타 종목 추천 문자를 보내드릴 거고, 자, 1 뒤에 휴림 이렇게 써서 보내신다면 제가 구독자 소통방으로 바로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보신 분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